트럼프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네.
트럼프. 트럼프가 아주 바빠요.
예. 바쁘죠.
아주 바쁘게 매일 다른 나라 정상들, 대통령, 총리, 유력 정치인을 만나고 있습니다.
음. 근데 한국만 안 만나줘요. <laughs> 어, 일부러 안 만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요.
트럼프 성격에.
심지어 얼마나 바쁘게 돌아다니냐면 하루에 정상회담을 두 번 할 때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요.
이 두 번 정상회담은 생각해보면 상대편 입장에선 약간은 기분이 나쁠 것 같은데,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대통령을 모시기도 하셨으니까.
예, 예, 예. 근데 정상회담이라는 게 초반에 이제 그 실무진들이 다 하고 나서 앉아가지고 하고 얘기 왔다 갔다 하고 그 정상회담이 아주 우리 실무적인 그 회의하는 것처럼 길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정상들이 만나는 시간은 사실 그다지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길지 않기 때문에 시간 짬을 내려면 하루에 다섯 번, 여섯 명, 다섯, 여섯 명, 열 명까지도 정상들하고 회담을 할 수 있어요.
음. 아. 아, 할 수 있다.
근데 그 짬을 안 내준다는 거예요.
안 내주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고 보니까 저도 이십오 년 전에 그 개, 일반 회사 다닐 때 제가 다니던 회사 사장님이 영어를 한 사, 서른 단어밖에 못해요.
어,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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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데도 외국 사람들한테 투자도 잘 받고 했는데 그걸 그래서 그래서 미팅을 하면은 그러니까 사장님 들어가는 미팅은 사실상 계약서 도장만 찍는 거고 실무는 다 서울대 연대 고대 나온 직원들이 막 영어 막 하는데 그 사장님 영어 어떻게 하냐면 Your company, my company, I have technology, you have money, and we can make big money.
그럼요. 그럼요. 다 뭐, 그래요. 맞아요. 그럼요. 그쵸.
이거 하고 도장 딱 찍어.
그쵸. 그리고 화이팅 하고 <laughs> 사진 빡 찍고 그게 다예요.
어, 어, 쓰고 봐요.
그러니까 정상회담이란 거는 다 돼 있고 준비돼 있는 거에 마지막으로 요식행으로 방점 찍고 사진 찍고 어 우리는 이러이러고 해가지고 이 두 나라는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뭐 양해각서를 체결했으면 요거 발표하고 이렇게 간다는 걸 지향점을 발표하는 그거기 때문에 길 필요 없습니다.
네. 그러네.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근데도 근데도 그걸 안 만나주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뉴스 나온 거 보니까 시, 트럼프가 십육 일 오전에는 바레인 왕사자 살만 빈 하마드 알 칼리파 총리와 그 회담을 했었고요.
맞아요. 음.
그날 저녁에는 그 카타르 총리와 또 만찬을 했대요. 하루에 점심과 저녁을 오가면서 국가 원수급 해외 정상 두 명과 별도로 정상회담을 했고 또 그 이틀 전에는 유럽연합 대표인 마르크 뤼터 나토 사무총장과 회담을 가졌다고 합니다.
맞아요. 음. 음. 가나 대통령도 만났었어요, 저번에. 그리고 그러니까 아프리카 뭐 가나 뭐 뭐 우리가 잘 나라 이름도 잘 모르는 나라 대통령도 정상들도 다 만났는데 우리나라만 안 만나주는 거예요.
그게 그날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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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구일날 지금 말씀하신 거 보니까 구일날 세네갈, 라이베리아, 기니비사우, 모리타니아, 가봉 다섯 개 나라.
응, 맞아. 우리 그런 나라 모르자. 우리 그런 나라 잘 모르잖아요.
아니, 가봉까지는 아닌데 모리타니아와 기니비사우는 아세요?
이름 처음. 어. 모리타리아 막 이런 거 모르잖아. <laughs> 몰라요. 처음 모르다.
기니비사우 들어보셨어요?
처음 들어봤어요.
모리타니아 못 들어봤어. 오 개국 국가 정상을 하루에 만났대. 어, 그러네.
그러니까 맞아요.
말씀해 주신 대로 다섯 개 국가 <laughs> 나라에 탁 세워놓고서 야, 하나씩 들어와.
맞아요. 맞아요. 그다음에 그러니까 뭐 에이펙이나 뭐 이런 거 이런데 그 정상회담들 큰 여러 나라 정상들이 모, 그 모이는 그 행사에 가는 이유가 그게 정상회담인 거예요.
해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다 한꺼번에 모여 있는 그 자리에서도 뭔가 회의를 하지만 정상들이 가가지고 얼굴 도장 찍는 게 정상회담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이재명 대통령하고는 사진도 찍기 싫고 악수도 하기 싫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어, 최명희 님께서 외교 왕따로 관세 폭탄이나 맞는 상식이라고 하셨는데 어, 정말 그렇습니다.
맞아요. 팔월 일일이 며칠 안 남았어요.
어, 며칠 안 남았고요.
음.
이것 관련해서 또 유의미한 움직임이 뭐냐면 트럼프가 지난 구 일 필리핀에 공개서한을 보냈습니다.
음.
사실상 공개서한의 협박장이죠.
그죠. 그쵸.
이십 퍼센트 관세 때릴게!
음.
라고 협박장을 보내니까 부랴부랴 필리핀 쪽에서 정상회담 제안을 했고요.
음, 음.
그래서 바로 이틀 뒤인 십일 일 날 페르난디코스 마르코스 대통령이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만난다라고 일정이 나왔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래서 이십이 일 날, 그러니까 사 일 뒤에 두 사람이 만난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나라도 그 당시에 그 일본, 우리나라 또 몇 국에 동아, 동아시아에는 아시아국 몇 국에 딱 이제 선포를 해놓고 며칠인지 날짜는 모르겠지만 우리한테 이십오 퍼센트 매기겠다고 발표한 날, 그 당시에 해놓고 딱 그게 픽스된 게 아니고 야 니네들 내가 발표했으니 언제든지 나한테 어, 제안을 해봐.
음, 음,
그러면 여지가 있어. 이거를 트럼프가 던져줬어요. 근데 우리가 그 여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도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도 들어주질 않고 만나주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음, 아, 큰일이네.
어, 아, 외교부 장관이 가 있는데도 그 사람이 지금 뭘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또 특사를 또 누구를 한다고 했다가 또 이언주가 회의 때 안 된다고 문자 보낸 게 뽀록이 나, 어, 뽀록이 나가지고 누구지?
정현숙님 고맙습니다.
그 어, 김종인은 날아가고 또 어, 빼고 가고 이언주도 날아가고 막 이런 에피소드도 있잖아요.
김종인.
그러니까 엉망진창인 거죠. 지금 외교 관계가.
그 구 일이 왜 유의미한 시기이냐면요.
음, 음.
구 일, 필리핀은 이제 십칠 퍼센트 관세를 요청을 했었거든요.
이제 예, 예.
근데 트럼프가 이십 퍼센트 때리니까 필리핀이 화들짝 놀라가지고 바로 정상회담 요청을 했고 십일 일 날 한다고 발표가 나왔고 이제 이십이 일 날로 픽스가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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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바로 그 시기 구 일 그 언저리에 우리나라에서도 특사가 갔어요.
음, 음.
위성락.
유성락 갔어요. 음, 음,
위성락이 미국에 가 있던 시기야. 즉 이건 뭐냐면 어 이거 어쨌든 트럼프가 잽을 날리니까 상대 국가에서 반격이 나오네.
음, 음.
어쨌든 협상을 하네.
그쵸. 음,
이 프로세스가 돌아가던 시기인데 우리는 아예 특사가 거의 가 있었는데 쌩까을 당한 거죠.
음. 그렇죠.
너 집에 가라.
맞아요. 맞아요. 어, 쉽게 말하면 그거예요.
그 위성락 인천공항 도착해서 한미 정상회담 어떻게 된 겁니까? 하니까 조율 중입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무슨 바이올린, 피아노 뭐 조율해요? 무슨 뭐 두 달째 조율만 한대.
저는 그 이게 지금 어 그냥 트럼프를 못 만나고 정상회담이 늦어지는 게 그냥 그냥 간단히 앞으로 뭔가가 되겠지 이게 아니고 진짜 대한민국한테는 정말 위기 중에 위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얼마나 큰 일인지를 국민들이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말 그대로 아까 마, 아침에 아, 아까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그 지지율에 취해서 어, 이재명 잘한다 잘한다 박수 칠 일이 아니라니까요.
네.
어.
그 우리나라 쪽에서는 이제 칠월 말을 정상회담 시기로 잡고 있었고, 왜냐하면 칠월 넘어가면 팔월 관세가 부과가 되니까.
음, 음, 음. 그렇죠. 팔월부터. 음.
근데 문제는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트럼프가 스코틀랜드를 가요.
또 어디 간다면서요?
거기 가서 저 영국 총리도 만나고 뭐 그런 거 한대요.
음, 음, 음.
거기 또 뭐 자기 골프장이 있대.
음.
하여튼 이 양반도 하여튼 주책 맞아 하여튼. 그래서 골프도 치고 총리도 만나고 햄버거도 먹고 그러겠죠.
음.
그러면 또 그 시기가 밀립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십이일 날 필리핀 만나고 이십사일 날 가니까 스코틀랜드 가니까 이틀 남아 있잖아요. 그럼 이걸 노려봐야 되는데 과연 지금 사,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그걸 잡을 수 있는 거냐, 대한민국 정부가.
음, 음. 그러니까요.
저는 이재명 안 좋아해요.
어.
안 증오해요.
음, 음.
증오하지만 빨리 트럼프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맞아요. 저도 그래요.
외교 관련해서는 트럼프 대, 아저 이재명 대통령이 응원합니다.
그렇죠.
트럼프 만나서 저 다리 가랑이를 기든 뭐든 간에 관세 좀 깎아요, 빨리.
음. 그래야 돼요. 어.
어, 관세 깎으면 내가 트럼, 이재명 하루에 한 번은 응원해줄게.
음. 그 이십오 퍼센트가 이십오 퍼센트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하루에 한 번은.
거기다가 플러스 되는 그 업종들이며 뭐 이게 더 많은데, 어, 이렇게 지금, 아, 트럼프가 안 만나주네. 외교 라인에서도, 어, 그냥 발만 동동 구를 게 아니라 진짜로 정말로 원한다면 다 끊고 가서 지, 가랑이 밑에 기어야죠.
네.
기겠다고 했잖아요. 어, 어. 근데 하, 트럼프가 어떤 사람인데 그렇다고 해서 만나줄까? 내가 안 만나려고 마음 먹었으면 트럼프가 또 안 만나줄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게 걱정스럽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정, 걱정스럽기도 하고 지금 눈에 눈밖에 나는 일만 지금 벌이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계속 하고 있죠. 어, 어, 맞아요.
예, 완전 친중 성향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고, 어, 방위 부담 관련해서도 지금 굉장히 부정적인 반응을 계속 드러내고 있고, 전 방위비도요 좀 짜증나는 부분도 있지만 제가 이전 방송에서도 분석하고 뭐 실질적으로 가보면 그 방위비라는 게 미국으로 넘어간 게 아니라 그러니까 주한미군 급여로 다 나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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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또,
그, 그래서 미군들 급여와 미, 미군 기지에서 일하는 군무원들의 비용으로 상당수는 들어가고, 물론 이제 다른 비용으로 쓰긴 하겠지만 다시 국내에서 재순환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보면 제가 송탄 출신이잖아요.
음, 아,
어렸을 때부터 송탄 살았었는데 우리 동네 미군들이 와서 한복 사 입고 부대찌개 먹고 햄버거 사 먹고 다 그 돈이 그 돈이란 말입니다.
음, 음,
그러면 그거, 그거 올려주면서 우리가 미국이 갖고 있는 정찰 자산들 우리가 스스로 한다면 이십일조가 들어가거든요.
음,
그럼 차라리 그렇게 하든가 아니면 방위비 협상하기 위해서 문재인 정부 때 썼던 것처럼 미군 무기 많이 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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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좋은 거 비싼 거 많이 살 테니까 방위비 좀 낮춰줘.
그래, 맞아요. 음, 음, 음.
올리지 말아줘.
맞아요. 맞아요.
이런 전략을 쓰던가.
그쵸. 협상의 전략이 여러 가지 툴을 갖고 하는데 그것조차도 지금 뭔가 전략이 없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다른 나라에 지금 그 눈치 보고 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여기까지 세심한 전략을 저는 못 세운 거 아닌가 싶어요, 여전히.
네. 그 세심한 전략을 못 세웠다는 것은 가장 강력한 방증이 바로 <laughs> 전작권 환수죠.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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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니, 전시작전권 환수를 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마어마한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고요.
그, 그러니까, 그러죠. 음, 음.
그리고 미군 전작권 환수라는 것은 전시에 한미연합사의 지휘부 최종 지휘권을 대한민국 장성이 갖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부사령관이 미군이겠죠? 이건 뭘 의미하냐? 미군이 대한민국 장군의 명령을 듣는 거예요. 그게 상상이 되십니까?
안 돼. 아니, 그리고 근데 그거 장관이 국방부 장관 후보가 말하고 나서 또 걷어들이지 않았나? 자, 자기들도 그쵸.
걷어들였죠.
자기들도 어 이게 아닌가 봐 했었을 거예요.
예.
그쵸? 어, 어.
아닌다고 했는데 안규백은 자기가 하겠다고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아니면 방 방이 십사 방이라고 알고 있는데 왜 그 이십이 방이 뭐 아, 그 아무 아무 그렇죠.
전혀 조율이 안 된 거죠. 십사 방이 이십이 방이 되고 저희 아무 생각 영, 영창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그, 그 행정착오로 팔 개월 더 했다고 하는데 아니,
그렇지. 그 날짜, 그 날짜, 며, 며칠 날짜가 아니고 엄마가, 어, 뭐 밥 사주고 그래서 그게 문제 됐다고 막 그러던데, 그 아니지. 영창 갔다 왔다는 얘기가 맞을 것 같아.
아, 아, 그, 저, 아, 저, 그, 저 개인적 느낌이 절대 이거 가지고 저기 하시면 안 되고 그냥 느낌이고, 아, 왜냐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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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laughs> 군대에서 전역을 할 때, 어, 그 하루 이틀만 이게 삐꾸가 나도 난리가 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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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요? 음,
그냥 한 시간 늦게 나간다. 이것만으로도 아주 승질이 나고 그러는데 팔 개월이요?
음,
그게 가능합니까? 그럼 팔 개월 동안 그럼 가만히 있습니까? 온갖 수단을 통해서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 엠비씨 카메라 출동 제보하거나 아니면 전역하고 나서 행정소송, 손해배상 소송 할 수 있는 거 다 하겠죠.
음, 음, 음,
내 인생의 가장 황금기를 팔 개월을 군대로 원래 더 행정착오를 했는데 가만히 있는다?
음, 음,
그걸 믿는 대한민국 남자는 아, 있을 수가 없어, 그건.
음. 내- 내가 한번 물어볼게. 나는 근데 저번에 그 어느 방송에서 봤는데 실제로 이십이 개월 몇 개월을 더 근무를 한 게 아니라 그게 그 서류상에 오기였다는 식으로 말을 했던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예. 네.
그래서 나는 어 그래? 그래서 이거 뭐 병무청이나 그 담당 기관이 날짜 계산을 잘못해서 이십이 개월을 했나 보다. 그래서 소명이 됐나 보다 했거든요. 그게 아닌가? 어.
소명이 됐, 되려면 가장 중요한 거는 병적 기록부를 내면 되죠.
음, 음. 그러니까 그거 그쵸. 그러니까 그 말이 내 말이 그 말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그걸 안 하니까 억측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어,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오해를 받죠. 근데 자기 그 장관 후보자 말로는 그거 날짜를 며칠 더 뭐 잠깐 며칠 뭐 엄마, 엄마의 문제 때문에 어디를 갔다 오, 조사를 받은 그 기간을 계산을 안 해서 그 날짜를 잘못 적었다 뭐 이런 식으로 막 변명을 하더라고요.
음.
어.
그러니까 더 얘기하면 엄마가 왜 장교들한테 밥을 사냐고요.
어. 되게 부자였대요. 부잣집 아들이었대요.
아니 그러니까 아들이 사고 쳤으니까 밥 사지.
<laughs>
<laughs> 또 뻔한 거지.
그러네, 그러네. 그 말도 그러네.
아 이게 내 생각은 그래.
어, 병적 증명서를 안 낼 이유가 없잖아요.
아, 어, 안 낼 이유도 없고 왜, 왜 장교들한테 엄마가 밥을 사냐고.
그렇죠.
아들이 사고 쳤으니까 그런 거지. 아, 내, 내 생각은 그렇다고.
나, 나 설득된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laughs> 막 그럴 것 같아.
음. 아니 왜냐면 나도 중고등학교 때 사고 치면 엄마 아빠 와가지고 선생님들 교무실 선생님들 다 데려가지고 평택 고박사 냉면 이십 명 삼십 명 데려가가지고 아버지가 냉면 다 사고 그랬거든.
근데 어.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가 왜 뭐하러 송탄에서 평택까지 가서 평고 선생님들한테 냉면을 서른 그릇을 사냐고.
음.
아들이 사고 쳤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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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아들 자르지 말라고. 어? 고박사 냉면, 엉터리 공원갈비 다 우리 아빠가 거기서 선생님들 다 고기 사 먹이고 갈비 먹였다고.
음.
왜 먹이냐고. 아들이 사고 쳐서 그런 거지. 아들이 잘리면 안 되니까.
야.
아니 뭐 그렇어요. 뭐 그렇다.
와, 국방부 장관 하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너무 이상하잖아.
진짜.
음.
네, 또 그렇게 몰랐네. 여기 와서 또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네. 막 자꾸 행정상의 그 잘못 날짜를 잘못 적은 오기라 그러는데 그러면 그렇게 증명서 내면 되는데 그걸 안 내는 거는 분명히 뭔가 있다.
아, 그 오기 드러내면 제출하면 되잖아. 어, 뭔 상관이야. 그러니까 그 뭐 밥 샀다고 문제 됐다는데 밥, 밥을 왜 사겠어.
그러네요. <laughs> 그렇지.
사고 쳤으니까 밥 사. 뭐 그렇다고 합니다. 예. 제 느낌 그렇습니다. 네.
아이고, 진짜 정말 재밌는 사람들만 다 불러가지고.
그러니까요. 예.
어.
자, 그런 상태에서 이런 외교적 그 추태를 벌이고 있고요.
음, 음.
어, 전혀 그 외교에 대한 감각이 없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원래 태생이 리모델링 전문 변호사, 그 이권을 어떻게든 최대한 착취하느냐, 여기에 중점이 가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에서부터 이런 충격파를 통해서 지지율의 허상이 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이런 내치 부분에서는 다른 것보다도 그 경제 관련해서는 일정 부분 그 소모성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재난지원 쿠폰이라든가 음, 눈속임도 가능하고 뭐 주식을 통해서 좀 더 경기를 부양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주식쟁이들 다 들어가고 뭐 그런 부분부터 지지율이 어느 정도 떠받쳐지겠지만 오늘 내일 어제 요즘 최근에 있었던 재난에 대응하는 미숙한 모습들, 그리고 외교에 있어서 갈팡질팡하면서 전혀 국익을 챙기지 못한 모습들이 음.
그러니까 눈속임이 차, 약간은 가능하죠. 눈속임이. 어, 응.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이게 파도가 계속 이렇게 몰아붙인 몰아 한 방향으로 계속 불게 되면 배가 거기를 터넘을 수 있지만은 이게 서로 이렇게 부딪힐 때가 있잖아요. 격자로. 그러면 엄청나게 큰 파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이게 겹쳐지면서 어, 대한민국의 어떤 경제가 힘, 힘들어지고 그 부분에서부터 굉장한 어떤 폭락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어딘가 균열이 생기겠죠.
네.
음,
자, 그런 부분에서 좀 살펴보고요. 지금 트럼프 미국 정부와 지금 협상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어, 감자전 먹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 어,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이 부분만 제대로 협상을 하면 하루에 한 번은 아까 어, 하루에 한 번이라는 거는 음, 하루에 한 번 이재명 지지한다면 어, 어때 언제 지지하시겠어요?
음.
마음속으로 어, 대통령님 파이팅 한다고 그러면
하루에 한 번, 한 번 지지를 한다고요?
하루에 한 번 정도 협상 잘해서 어, 관세 빵 퍼센트 했다 그러면 좀 그래도 힘들어요?
하루에 한 번? 저는 어, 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 힘들어?
어, 저는 태생적으로 이재명이라는 사람 생긴 것도 너무 싫고요.
음, 생긴 거는 그렇죠.
어, 그다음에 며칠 전에 제가 우리 선임 대변인이랑 얘기하다가 아, 저 사람은 정말 소시오패스가 맞다 하고 그 얘기를 진지하게 한 그 계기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잠깐 생각이 안 나거든요.
음,
근데 사람은 그냥 지도자로서의 덕성을 갖추지 않은 사람 같아서 저는 일단은 거부감이 있는 사람이에요.
음, 음,
그러나 대한민국이 정상적으로 굴러가야 되기 때문에 어찌됐든 지금은 대통령이 됐으니 이재명이 움직이는 나라가 아니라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이는 나라이잖아요.
네,
공직, 종, 공직자들이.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 순리대로 그거는 우리 종- 공직자들이 좀 잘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은 있어요.
음.
그러나 이재명이 하, 대한민국을 얼마나 생각할까에 대해서는 저는 늘 의문입니다.
어쨌든 저는 관세 협상 잘하면 하루에 한 번 정도, 제가 하루에 한 번 정도 휴대폰 배터리가 나갈 때가 있거든요.
그거는 잘, 어, 어. 그런 언제 언제 어, 어, 어.
어, 그때 잠시 잠깐, 예, 다시 충전하기 전까지 그 음, 대통령님 파이팅 한 번 정도 할게요.
그때 잠시 잠시 음. 그 전까지는 그래 이재명 잘해라 이렇게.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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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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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감기 전에 저는 늘 복잡한 생각을 아침에 머리 감을 때 뭔가 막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거든요.
케이블 꽂으면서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예, 관세 협상 잘하면. 예. 그 생각, 잠깐 긍정적인 생각을 씻으면서 이제 하수구로 이제 내려보내고.
그때 그 생각할 때 어, 어, 그래요. 예. 음 그래요.
아, 좋습니다.
어, 그렇게 할게요.
네.
음,
자, 그렇게 하루에 한 번은 어, 지지 선언, 지지를 마음속 지지를 해줄 테니까
음, 음. 그렇죠. 응원을 하죠. 지지는 아니고 그래 한번 잘해봐라.
잘해봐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한번 이왕에 된 거 한번 해봐라.
음. 네.
이렇게 해주십시다. <laughs> 우린 착하니까.
그런데 외교 관련해서 특사들 보냈는데, 자, 그 얘기 좀 해볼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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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요.
영국 특사로
음.
추미애, 최민희, 박선원이 간더, 가더라고요.
아, 결정됐어요?
거의 결정된 것 같던데요. 세 명의 광인이 가는데, 아니 영국은 무슨 잘못이야?
어. 그렇지. 영국은, 영국은 신사의 나라에 가장 신, 신사답지 않은 사람들이 간다고요?
<laughs> 최민희라니, 박선원이라니, 추미애라니. 아니 어떻게 갑자기 거기다 짬 처리를 한 거잖아요.
<laughs>
아니, 오, 오, 진짜 저는 그 세 명이나 가, 있는 공항도 같이 있기 싫어요.
어, 진짜 세 명 결정이 됐어요? 어, 정말 그 세 명 캐릭터 다 너무 어,
그리고 그 특사단에 수행원들 갈 겁니까? 외교부 같은 데서 차출될 거 아니에요.
괜찮아. 음, 어, 어, 어.
그러면 나는 거기에 가서 내가 시중을 들려고 하면 돌아, 와, 아, 우리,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그쵸. 어우, 저 정말 싫어. 저도
비행기를 탔는데 옆에 최민희가 있습니다. 여기 박선원이 있고요. 앞에는 추미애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과 한 육 박 칠 일 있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gasps>
아이고 살 떨려라.
어떠, 어떠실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팀에 가야 된다.
아, 저는 싫어요. 아, 웬만하면 아니 사표는 안 쓰겠죠.
사표 쓴다?
만약 제가 공직자라면 그렇지만 음.
네.
최대한 안, 부, 안 부딪히고 저도 나이가 이제 오십 훨씬 넘었으니까 저보다 밑에 직원들 있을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잘해라, 잘 모셔드려 할 것 같아요.
예. 잘해라. 박바라니님께서 영국이 세계사에 지은 죄가 많긴 해요.
<laughs> 맞아.
<laughs> 너희들은 죄를, 죄를 많이 지었으니 지금 대속을 해야 된다.
좀 어, 어. 그렇지. 날씨도 우중충한 나라고. <laughs>
<laughs> 영국의 비가 더 올 것 같다고.
그러니까
<laughs> 큰일 났다.
진짜 어떻게 그 사람들 세 명 비슷한 사람을 같은 캐릭터로 그렇게 묶었대요.
음.
아, 골 때린다. <laughs> 음.
그러니까요. 예. 서로 내가 생각에는 서로 싫어할 것 같아요. 어 뭐야 추미애라니.
그렇죠. 어.
어 뭐야 최민희. 어 뭐야 박선원.
맞아, 맞아.
어떻게 이 팀을 이렇게 꾸렸어. 아, 말도 안 돼. 내가 왜 얘네들이랑 있어야 되면서. <laughs> 유철종님께서 수면제 가지고 가세요.
야, 그, 그 세 명이 같이 간다는 건 방금 알았네요.
예. 어, 예.
정말. 어.
아, 대단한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특사들 꾸려서 보내는 것만 봐도, 아, 진짜 사람들이 참, 그, 의석이 저렇게 많은데도 참 사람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친명이 아닌 사람들은 제껴야 되니까 우리가 알잖아요.
네.
친명이라고 찐 친명이라는 사람들의 그, 그 사람들의 캐릭터를 우리가 익히 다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을 보내야 되고 그 사람들을 픽업을 하려고 보니 아이고 우리는 이제 웃음만 나오는 거죠.
음. 네.
좀 정상적인 사람들은 다 아무것도 못 맡고 있고. 어.
근데 또 생각해보면 이렇게 그런 분들이 나가 있는 동안 그나마 그 잠깐 동안이나마 대한민국의 공기가 좀 숨쉬기 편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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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까?
좀 안 보이는 데 가 있으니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아이, 참.
어, 진영타파 상식파님께서 지들끼리는 의외로 좋아할지도.
어,
음, 좋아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그쵸.
아, 제 생각엔 서로 서로 샘내고.
서로 서로 샘내고 서로 서로 그- 그렇죠. 그런 캐릭터들이라. 어.
네. 섬사람님께서 그것들 가고 나면 대한민국에 잠시 활기가 돌 듯. <laughs> 그렇습니다. 잠깐이나마 활기가 돌겠죠. 예. 법카로 소고기님은 갔으면 오지 말았으면. 법카로 소고기님 아무리 영국이 싫어도 그러시면 안 되죠. 영국이 무슨 죄가 있다고 그 세 분을 품고 계속 있으란 말입니까? 영국도 지금 브렉시트하고 나서 힘든데 큰일 나요 진짜.
그쵸. 음.
예?
어, 나는 딴 것보다도 그 세 명을 다 같이 모시고 어딘가 같이 밥을 먹으러 갈 거 아닙니까?
아, 그 수행원, 아, 그러니까 수행, 수행원들이 참, 네, 참 짠하다.
아, 그래 밥을 먹는데 당연히 음식 가지고 타박을 하겠죠.
음, 음,
여긴 왜 이러냐, 애미야 국이 짜다, 여긴 소금 더 없냐, 한식 없냐, 김치 나온데 없냐, 한식인데 왜 이렇게 비싸냐, 뭐 역시 영국 음식 맛없네.
음, 음.
어우, 나 진짜.
최민희 위원장이, 저는 최민희 위원장 개인적으로 잘 모르지만, 뭐, 그, 이번에 저기 인사청문회에서도 그 회의를 시작도 안 했는데 자기 기분 나쁘다가 산회해버리고 정 막 해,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막 웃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니 회의를 시작을 했어야지 산회를 하는데 회의 시작 땅땅땅도 안 했는데 위원장이 나 <laughs> 열받는다고 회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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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내는 건 처음 봤다고 막 웃는데 저기 가가지고도 조금 기분 나쁘면 나 못하겠어 막 이럴까 봐 그런 그런 캐릭터라 좀 재밌는데요.
네.
<laughs> 음, 음,
예, 기대가 됩니다. 어떤 기사가 나올지 기대가 되고요. 어, 키레키키님께서 나라 망신들이라고 하셨는데, 아, 예, 좀 굉장히 어, 저도 걱정될 부분이 있습니다.
음.
혹시 뭐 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한 잠깐 오 분 정도 어, 김양정 대변인이나 저나 또 저한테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잠깐 음, 질문 또 대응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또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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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미경님께서 이재명 정부는 정상이 어떻게 했고 방향을 제시하고 그런 뉴스는 없고 첫날 맨날 특사는 무슨 특사 그리 많아 아무 의미 없는 애들을 그냥 관리하는 거라 보내는 건가 봄 아부 많이 했으니 당근 하나 주는 그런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심지어 미국 특사로 이야기해놨던 김종인 전, 전 민주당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여기저 비대위원장 했었죠.
저, 당 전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 맞아요.
같은 경우는 자기가 원하지도 않는데 자기, 나를 명단에 넣었다가 또 빼버렸다고.
그 뭐야 빼, 빼, 뺐다가 또, 또 거기에 또 대통령한테 직접 문자를 보낸 게 또, 어, 뽀록이 나가지고 서로 서로 마음만 상하고 그래서 못 가기도 문자를 이언주 방송에 보던 이언주가 뭐 대통령님께 뭐, 뭐 고생하십니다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어, 그러나 김종인 위원장이 특사로는 마땅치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어, 어떤 문자 보냈습니까? 음.
그거를 보낸 게 그게 들통이 났대요. 그래가지고 김종인 위원장은 기분 나빠서 내가 언제 보내달라 그랬냐 막 이렇게 하고 또 이언주는 뭐 못 가게 되는 이유가 있고 그래서 빼고 뭐 누구누구 딴 사람들이 가는 걸로 제가 그렇게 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자기들 딴 자기들 내에서도 서로 서로 조율도 안 되고 제안했다가 아니 아니니까 또 빼고 웃기 웃기더라고요.
네.
저 그 스토리 듣고 되게 웃었는데 어 그러니까 서로 싫은 거야. 싫은데 어? 나는 제 집에 저 사람은 빼줘 막 이랬고 대통령한테 그것도 직접 문자 보내고 <laughs> 어,
그러면 최민희, 박선원, 추미애도 이재명한테 문자 보내서 대통령님, 영국이란 나라의 격을 생각하셔야죠.
어, 나는 쟤 싫어요 막 그럴 수도 있죠.
추미애가 웬 말입니까? 이건 아닙니다. 추미애는 어디 아까 무슨 나라였죠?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 어디였지?
이름, 이름, 이름 참.
어, 기니비사우.
어.
기니비사우나 모리타니아 여기에 특사를 보내시면 어떠실까요?
아니 그리고 특사를 제 생각에 특사를 보내 뭐 주요국에 특사 보낼 때 거의 한 명 정도를 전 이름을 들었지 한 나라에 막 세 명, 네 명이 특사로 배치했다는 거 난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사실 그러네요. 세 명씩 갈 필요가 있나요?
어. 그러니까요. 특사하면 진짜로 말 그대로 특사면 그렇지.
특별한 사람이니까 한 명 가는 겁니까?
한, 한 면이 특별한 대사니까 그, 그 롤을 주면 특정인이 가가지고 열심히 해갖고 내가 내가 무슨 역할을 주어지면 나한테 정권이 있고 나한테 기본적으로 모든 걸 줘야지 책임지고 하는데 여러 명한테 책임을 분산하면 누구의 책임도 아닌 거예요.
음, 그러네. 네. 음. 아, 그렇지.
그냥 하는 것처럼 보여주려고 이름만 넣어가지고 보낸 거야.
맞다. 어. 예를 들어서 주미대사 한 명이잖아요.
나라 세금 떼서 그럼요.
주 영국 대사 한 명이잖아요.
음.
그런데 특별 특사를 보낸다는 건 특사가 한 명이어야 되는데, 그래서 정권 행사하는데 세 명이 다 입장이 다를 수도 있잖아.
특사를 보내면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그 사람들을 보내갖고 그냥 일하는 척만 하려고 보낸 거 아닌가 싶어. 난 무슨 특사를 뭐, 뭐 내가 과거를 안 찾아봐서 모르지만 내가 상식적으로 늘 일반적으로 특사하면 어, 어디 주중대사 무슨 일이 있었을 때 특별히 보낼 때는 한 명한테 정권을 주고 가서 열심히 하고 처리하고 오겠, 오십시오 해서 보내는 거지.
음. 음.
뭐 세 명, 네 명씩. 그래서 난 쟤는 싫고 어, 쟤는 싫으니까 빼줘요.
음.
막 이런 거 난 처음 봤어요.
다이애나 엠께서 특별 임무를 가지고 그걸 성사시키러 특사를 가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 특별 임무가 있어 특사인데 특사가 세 명이면 그거는 특사가 특사가 아닌 거죠.
그쵸. 서로 서로 이제 내가 내, 내 공, 만약에 일이 잘 된다 그러면 다 내 공이라고 또 서로 어, 공차지 할 거고 또 그냥 하는 일 없이 그냥 이름만 걸고 하는 척 하려고 보내줬다면 그냥 놀고 오는 거죠.
어, 존재를 부정하네. 음.
관광하고 오는 거겠죠.
음.